자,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자, 이렇게 차트가 위에 있는 이유를 일단 먼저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자, 우선은 이제 이 분기에 대한 성적표가 거의 대충 나오기 나왔죠, 거의 그냥. 어, 그래서 증권가 예상으로 봤을 때보다 더 높게 나올 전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쭉쭉쭉 가는 건데, 우선 이제 포스코 인터내셔널 같은 경우가 이 분기 같은 경우 이제 영업이익이 삼천억이나 나와요. 그런데 뭐 시가총액 육조가 좀 넘는데, 이 상태로 가면은 이제 이 피이알 쪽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저평가된, 지금도 저평가예요. 자, 포스코 인터내셔널 지금 영업이익으로 그대로 간다 하면은 얘는 진짜 지금부터 한 십오조, 이십조 한 두세 배 더 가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좀 다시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이제 이 포스코 그룹 자체에서 지금 하고 있는 사업이 뭐뭐 있어요? 핵심 사업들이. 자, 첫 번째 철강. 자, 두 번째 뭐죠? 이제 이차전지 소재죠. 어, 세 번째가 이제 리튬, 니켈, 어, 이거고, 네 번째 에너지, 다섯 번째 이제 수소, 어, 수소도 같이 하죠 얘들. 그리고 여섯 번째 건축, 어, 건축도 하잖아요. 어, 일곱 번째 식량. 지금 이렇게 일곱 개의 테마군이 형성이 돼요, 자동으로. 그러니까 이 좀 주가를 올릴 이 소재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좀 볼 게 사실상 좀 더 많아졌어요. 그래서 이제는 여러분들이 이 포스코 인터내셔널, 뭐 다른 주식도 마찬가지지만은 이 포스코 인터내셔널 같은 경우가 우선 포스코 에너지 합병했죠. 올해 했는데, 우선은 이제 시가총액이 계속 꾸준히 상승하고 이제 오월에 엠에스시아이 한국지수에 편입됐죠. 그리고 이제 여기에 어떤 게 됐죠? 이제 유동성이 확보됐죠. 말 그대로 외국인들이 거래를 더 많이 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주가 쭉쭉쭉쭉쭉쭉 갈 수밖에 없는 거죠. 우선 얘들의 신사업, 글로벌 네트워크를 활용해서 이차전지 소재와 원료를 안정적으로 공급해서 조달을 하는 애들이잖아요, 애들이. 그래서 포스코 퓨처엠이랑 수산화 리튬의 이 삼십 퍼센트를 이제 공급을 하고, 오월에 탄자니아 마헨지 흑연광산이죠. 이쪽에서 이제 칠십오만 톤 규모의 공급 계약 체결, 그리고 포스코 퓨처엠의 음극재 생산 지원. 그러니까 이 포스코 인터내셔널 같은 경우가 지금 역할이 너무나도 중요한 상태예요. 기존에 뭐 실적 호조도 있고 엘엔지 사업도 있었고 뭐 하다 보니까 지금 포스코 인터내셔널 같은 경우가 상승 모멘텀이 너무나도 많아요. 올해 같은 경우 전망치를 보면요, 매출액이 삼십구조입니다. 영업이익이 십이조 가까이 돼요. 그런데 문제는요, 아 죄송해요, 십이조가 아니라 일조 이천억. 어, 일조 이천억. 그런데 시가총액이 육조 좀 넘게 형성되어 있죠. 일조 이천억에 육조. 이거는 펀더멘탈로 봤을 때는 상당히 저평가된 상황이다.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사면서 떨어지면 더 사고, 그냥 이거는 분할 매수 전략을 잘 짜야 돼요. 분할 매수 전략만 잘 짜면은 포스코 인터내셔널로 수익 벌기는 상당히 어, 난이도가 낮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좀 다른 어려운 주식들을 선택하는 것보다 포스코 인터내, 인터내셔널처럼 이런 좀 쉽고 수익 벌기 편한 종목들을 선택하는 게 더 좋다는 거죠. 자, 에너지 사업에 또 투자를 하죠, 얘들이. 원래 이천이 년 같은 경우가 칠천억 정도 에너지 사업에 투자를 했는데 지금은 이제 삼조 팔천억씩 투자를 합니다. 그리고 가스 생산량도 노-, 높아지고 있고 철강 판매량 마찬가지죠. 이제 씨피오, 이 씨피오 판매량도 어, 많습니다. 그 식량에 대한 반입량 같은 것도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얘들 하는 거 보면은 싹 다 지금 많아졌어요. 지금 이 가이던스를 보면은 에너지 사업이 정말로 중요해요. 지금 포스코 인터내셔널 같은 경우가 엘엔지, 엘엔지를 하죠. 엘엔지 사업을 하고 있으니까 너무나도 지금 중요한 상황이고, 이제 철강 쪽도 원래 이미 이거는 나라에서 받쳐주니까요. 그리고 친환경 영농 사업 뭐 안 하는 게 없어요, 진짜 얘들이. 그래서 지금 오히려 다른 이제 포스코 케미칼 뭐 이제 등등 다른 거보다는 퓨처엠보다는 오히려 저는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상승할 이제 테마도 많이 형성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정말로 중요하게 여겨야 되는데, 정 모르시겠다면은 이제 분할 매수 전략만 잘 짜면 되는데 언제 타점을 잡아서 그대로 끌고 올라갈지는 이제 솔직히 여기서부터는 실력이 달려 있어요. 여러분들이 혼자 하기는 상당히 버겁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도움을 받아야죠. 그래서 저와 함께 이제 좀 매수 매도를 하면서 수익 한번 벌어보는 게 어떤가 해서 제가 포스코 인터내셔널 매매방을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저와 함께 이제 매매를 같이 진행해요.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 삼십 분까지 같이 장중에 매매를 하면서 보세요. 자, 어느 정도의 주가가 흔들림이 있으면은 단타도 됩니다. 단타할 때와 이제 태워놓고 제대로 된 큰 수익을 얻을 때, 이거는 차트 상황에 따라 달라요. 이 그날그날 수급에 따라 다르고, 단타를 해야 될 때 날이 있고 그대로 보유하고 홀딩해야 될 날이 있습니다. 이거를 구별할 줄 알아야 되는데 아직 그걸 여러분들이 구별을 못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함께 매매를 함께 하면서 배우셔라. 수익도 버시고 주식에 대해서 공부도 하시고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제 개인 번호 오픈해 둘게요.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에 간단히 자 포스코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이, 이 차, 카톡방 초대 링크 있잖아요. 이거를 제가 문자로 보내드릴 테니까 입장하셔가지고 어 이제 저와 함께 매매를 해요. 제가 이 영상 설명란에 방 이 링크를 띄워놓으라고 했는데 좀 띄워놓으니까 와, 이 광고업자부터 업체에 엄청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보다는 그냥 정말 필요하신 분이 저한테 그냥 링크를 받아가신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서 이렇게 문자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카톡방 불편하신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또 준비한 게 있죠.
이 포스코 인터내셔널에 대해서 제가 이 시나리오별 대응 전략 자료 좀 만들어 놨습니다. 제가 여기에 일 차, 이 차, 삼 차 목표가 넣어놨고 추가 매수가 어, 적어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중을 어떻게 들어가야지 리스크를 최소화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제 어떠한 수급이 붙으면은 이제 세력들도 큰 손들도 매도하는 시기가 옵니다. 여기에서 이제 이걸 뭘 뜻하냐면은 차트의 급락을 뜻해요. 그래서 이때는 다들 매도를 하셔야겠죠. 이것 때문에라도 이 자료집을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자료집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있죠. 어, 여기에 간단해요. 이 포스코 세 글자 뒤에 두, 가, 두 글자만 더 추가해 주세요. 자료 이렇게 포스코 자료 다섯 글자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이 자료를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가 이 주식을 함에 있어서 정말로 여러분께 중요한 말씀을 좀 해드리고 싶어요. 자, 우리 투자자분들이 지금 뭐 물려있는 종목들도 어 있으실 거고 뭐 좀 올라와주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떤 것 때문에 가장 주식이 좀 힘들까라고 좀 생각을 해봤어요. 어 이제 바로 뭐 살까 말까, 어 그때 살걸 그때 팔걸, 어 이런 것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정보가 참 많은데 우리가 뭐 영상 같은 것들을 보시더라도 아, 이거 내가 다음에 한번 사봐야겠다, 아, 이거 듣고 한번 팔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잊어버리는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죠. 어, 부직이 또 수익률과 정확한 판단, 어, 이런 게 잘 안 서기 때문인데, 사실 뭐 여기서 듣는 이야기들이 잘못됐다는 것들보다는 이게 어, 내가 판단을 스스로 내리는 것 자체가, 자, 뭐가 없다? 확신이 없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확신. 그래서 이제 제가 이 확신을 어떻게 좀 제가 여러분께 만들어 드릴 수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편하게 수행을 어 이제 투자를 좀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참 이게 기가 막히게 주식이란 거는 내가 사면 떨어져요. 또 팔면 오르고 이런 일들이 정말로 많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또 큰 금액, 정말 여러분들이 제대로 투자해보겠다, 큰 금액을 주고 이거 내가 한번 어, 샀다, 유튜브도 보고 뭐 책도 보고 공부도 좀 했다, 그래서 많이 샀는데 조금 오르는 것 같다가도 쭉 빠지죠. 그리고 아, 이건 모르겠다, 정말 조금만 샀어요 여러분들. 어, 진짜 뭐 오십만 원, 백만 원. 그런데 얘는 엄청 올라요 진짜. 이게 또 여러분들 네이버, 뭐 카카오, 삼성전자 많이 샀는데 결국 떨어졌죠. 지금 좀 어느 정도 회복이 됐는데, 근데 이게 뭐 유튜브만 보면은 다 좋대요. 다 좋대요. 아니 다 좋대요. 아니 솔직히 또 우리가 뭐 삼프로티비, 뭐 매일경제 뭐 등등 다 좋은 거라고 말을 하는데 여러분들 다 알고 있잖아요. 삼성전자 여러분들 안 좋습니까? 카카오, 네이버 안 좋아요? 근데 여기서 되게 좀 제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은, 여러분들은 이 사람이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이 짧은 시간, 짧은 시간 안에 주가가 좀 크게 오르고 그렇게 돼야지 재미가 있어요. 재미. 여러분들 재미라고 하면 뭐예요 여러분들? 돈 버는 재미, 돈. 돈을 벌어야 재미가 있잖아요.
이게 사실 인간의 본성이에요, 본성. 여러분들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요. 저도 인정합니다. 인간의 본성이거든요. 그런데 아무도 이런 것들은 이야기를 아무도 안 해줍니다. 결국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한다는 거예요. 뭐가 옳다, 뭐 어떤 산업의 방향이 어떻다, 뭐 이만큼 클 거다. 아니 그래서 언제 사야 되는데, 언제 팔아야 되는데, 그, 그래서 언제 오르는데, 솔직히 이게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거 아닙니까? 또 기다리다가 미쳐, 뭐 기다리다 물려, 그러다 팔면 올라가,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진짜 그만해야 돼요, 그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십만 원 혹은 백만 원만 준비를 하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단기적으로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이 뭐다? 딱 하나, 어, 딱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하나만 선정을 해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매일매일 좀 수익을 어, 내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는 대장주를 잡자는 거예요. 대장주. 그래서 대장주를 잡자 이런 생각이 딱 들었어요. 제가 이렇게 단기 종목들을 좀 많이 잡아드려요. 보시면은 여기 뭐 새로닉스, 뭐 윈텍, 뭐 이제 보시면은 진짜 뭐 고수가 나타났다. <laughs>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났어요. 매일매일 나고 있고 사실 뭐 수익 자료는 너무나도 많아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을 보여드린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진짜. 처음에 제가 여러분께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백만 원, 이 백만 원이 정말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소액이죠, 솔직히 말하면 백만 원이면은. 그런데 여러분들은 안 그래도 물려있는 종목 많은데 여러분들 남들 말 듣고 매수를 했어요. 근데 이게 매수를 할 때는 작게 해야 돼요, 작게. 작게 시작을 해야지 이게 정말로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십만 원이나 백만 원, 오십에서 백만 원 정도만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해야 좀 뭐 잡아보셔야 되는데, 여기 아침에 시장이 딱 열리잖아요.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막 이렇게. 그래서 수익이 잘 나더시, 나, 잘 나고 계시던 분들도 이제 단타의 신님, 제가 단타의 신이라고 불리거든요. 근데 제가 이 직장 생활을 뭐 좀 하다 보니까 막 주가가 이렇게 막 움직이다 보니까 매수가 좀 무섭더라 하는 분들이 정말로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이거는 내가 좀 방안을 좀 만들어야 되겠다. 방안 만들어서 알려드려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장 시작 전에, 어, 장 시작 전에 미리 종목을 좀 이제 잡아드리는 게 어떤가. 그래서, 어, 단타의 신, 단타방에서 제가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 사월 육일 단타 종목 뭐 칠 일 뭐 이렇게 뭐 옛날 자료긴 하지만은 저는 지금도 계속 이렇게 매일매일 하고 있거든요. 보시면은 이제 다음 날도 이제 십 일, 십일 일 이렇게 제가 종목을 여러분께 저 단타의 신 단톡방에서도 여러분들 초대드리고 있고, 어, 카톡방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문자로 이렇게 일괄로 여러분께, 어, 장이 아홉 시에 열리잖아요, 여러분들. 제가 여덟 시 사십 분 정도 내후, 어, 전후로 해가지고 장이 아홉 시 시작하는데 늦어도 여덟 시 오십 분 전에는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카톡이랑 이제 문자 이렇게 장 시작 전에 미리 알려드리니까 이게 정말로 따라오시는 분들한테는 너무나도 편한 거예요. 보시게 되면은 여기도 이런 것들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참 약속드리고 싶은 게 장 시작 전에 이제 미리 잡고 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큰 메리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만약에 내가 지금 뭐 설거지 하시는 분들도 있고 다른 일을 하면서 듣기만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지금부터는 좀 변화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딱 단돈 오십만 원 혹은 백만 원 이걸로만 잡아보시다가 여러분이 자신감이라는 게 생길 거예요. 수익이 나다 보면은. 그래서 이 자신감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시다가 보면은 그때부터 이 시드머니를 조금씩 늘려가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런 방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면은 여러분들도 금방금방 이제 백만 원으로 이제 일억 만들기, 어, 이런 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혹은 이제 천만 원으로 십억 만들기, 이런 것들은 시간이 해결해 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복리 효과가 어, 게-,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이 복리의 마법을 느껴보셔야 되고, 매일매일 단기 종목으로 한 종목당 한 이십 퍼센트 내외로 이제 수익을 내는 게 정말로 이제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카-, 카톡방 있죠. 어, 카톡방 그리고 종목을 문자로 받으시는 방법은 정말로 단순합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단타의 신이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들. 단타의 신. 그리고 단타의 신 방에, 어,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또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도 있고, 들어오신 방법은 간단해요. 어, 상단에 이제 제 전화번호 있어요. 공일공 팔이공삼 삼일오육 여기 번호로, 자, 단타방에, 단톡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단타 뒤에 방 세 글자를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단톡방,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 나는 시끄러운 거 싫다 하시는 분들, 문자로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딱 이렇게 단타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어, 제가, 어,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단타방이라고 써서 문자 세 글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단톡방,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 들어오셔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시고, 어, 이런 것들이 돼요. 그건, 그런 건 제가 잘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단타라고 보내시는 분들은 어, 꾸준히 문자로 종목을 받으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대로만 끝나면 여러분들이 좀 아쉽죠. 어, 우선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걸 하나 준비했어요. 이건 제가 실제로 판매하고 있는 투자 교과서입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옆에 끼고 애지중지하시는 스마트폰 있죠. 스마트폰. 폰. 다들 이렇게. 그래서 이 전자책인데 가격이 좀 비싸요. 제가 구만 팔천 원에 이걸 판매하고 있는데, 근데 저는 이것을 여러분께 자, 어떻게 백 퍼센트 무료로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그냥 공유를 해드린다. 보시면은 실제 구매하신 분들의 구매 후기가 많이 적혀 있어요. 평도 아주 좋습니다. 뭐 도움이 많이 되었다, 쉽고 간단하다 등등. 가격이 비싸도 사람들이 많이 보시더라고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어떻게 한다? 자, 무료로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안에 이제 차트를 어떻게 보는지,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되는지, 이제 종목 발굴법, 우리가 투자에 실용적인 필수 핵심만을 담아서 어, 만들어둔 책이에요. 여기 워터마크, 자, 이제 티처 림 돼 있죠. 제가 임시인데 티처 림. <laughs> 그래서 이것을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고 챙겨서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보시면서 홀로 서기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혼자만의 힘으로 매수해서 슈퍼개미가 되고 싶다 어, 하시는 분들, 자, 위에 상단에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 공일공 팔이공삼 삼일오육, 어, 이쪽으로 어떻게 간단해요. 교과서라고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문자로 스마트폰에서 볼 수 있는 전자책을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여러분들 모두 어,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